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지혜의 빛으로 과거 살생업을 녹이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입니다. 지혜의 빛으로 살생의 업을 녹여 없애다 하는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옛날에 금강산의 작은 암자에 수행하면서 사는 도인 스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스님께서는 때는 여름철 무성하게 자란 풀의 사찰 주위에 무성하게 자란 풀을 낫으로 베다가 그만 풀 속에 도사리고 있던 뱀의 목을 쳐서 죽이게 되었습니다. 본의 아니게 풀 속에 숨어 있었던 뱀이기에 스님의 눈에 띄지 않고 그 날카로운 낫에 그만 뱀의 목이 잘려져 나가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아차 하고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 후회했지만 이미 뱀의 목은 떨어져 나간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스님은 순간 참회하였으나 이미 뱀의 목에서는 파란 기운이 솟아나 어디론가 그 기운이 날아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님은 도인이기에 신통력으로 그 뱀의 영을 따라가 보니 그 뱀이 바로 그 뱀의 영혼이 고향 마을의 누이 동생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뱀은 자기를 죽인 원수인 에, 스님의 조카가 되기 위하여 결혼한 지 오래되었으나 아직까지 자식이 없는 누이 동생의 몸을 의탁하려고 누이 동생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이쿠, 한 맺힌 원결이 결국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가까운 일가 친척이 되어 목숨의 빚을 받겠다는 것이로구나 라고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원결을 풀 것인가 라고 스님은 고민하였습니다. 스님은 또다시 금강산으로 돌아가 때를 기다리다가 그 아이가, 즉 태어난 조카가 나이 일곱 살이 되자 누이 동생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매우 총명하게 생겼구나. 그 아들이란 바로 누이 동생의 아들이니 조카가 되겠죠. 조카가 아주 총명하게 생겼구나. 내가 데려가서 공부도 시키고 복도 쌓게 한 다음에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면 어떻겠느냐 하고 누이 동생에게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누이 동생 부부도 스님의 부탁을 들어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부모의 허락을 얻어서 조카를 금강산으로 데려온 스님은 인의 예지신부터 시작해서 자비와 보시 등의 부처님 가르침 내용을 잘 가르치고 들려주면서 엄으로 양으로 보살피자 아주 영리한 조카는 외삼촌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아주 착하게 잘 성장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카의 나이가 열여섯 살이 되자, 절에 온 지 구 년이 지난 열여섯 살이 되자 조카의 눈매가 갑자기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낫으로 뱀의 목을 친 칠월 중순이 가까워지자, 그러니까 예전에 십육 년 전에 낫으로 그 뱀을 목을 친 그 시기 여름 칠월 중순이 되자 밤마다 도끼를 품으면서 숫돌에 그 조카가 칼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스님께서는 깨달으시기를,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구나. 이제 며칠 후면 저 아이와 내가 부딪히게 되리라 라고 생각하시고, 스님은 하루하루를 주의 깊게 조카의 행태를, 행동을 살펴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임을, 그날임을 깨달은 그 저녁에 베개 여러 개로, 베개를 여러 개로 잠자는 사람의 행상을 만들어서 이불로 덮어둔 다음 스님께서는 백장 속에 들어가 그 광경을 지켜보기로 하였습니다. 과연 그날 밤 열 시가 되자 칼을 든 조카가 스님 방으로 슬그머니 들어오더니 서슴없이 온 힘을 다해서 이불 위로 칼을 내리꽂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칼을 내려놓고 중얼거리는 것입니다. 내가 외삼촌을 죽였다. 왜? 도대체 왜 내가 외삼촌을 죽였는 것인가? 정성을 다해 나를 길러주었고 지극히 사랑해 주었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 외삼촌을 내가 죽였다. 왜, 무엇 때문에 외삼촌을 죽였는가? 나는 미친놈이다. 나는 미친놈이야. 이와 같이 말하며 그 방바닥에 대성통곡을 하며 우는 것이었습니다. 한사코 백장 속에서 이와 같은 조카의 모습을 지켜보던 스님께서는 어, 조카가 온 힘을 다해 칼로 찌르는 그 순간에 그동안 맺힌 원결이 완전히 풀어졌다는 그런 사실을 아시고는 백장 속에서 나와 조카를 품에 안고 말하는 것입니다. 애야, 울지 말아라. 스님은 크게 당황해하는 그러한 조카를 진정시킨 다음에 과거의 실수로 뱀을 죽인 지난날의 얘기를 들려주었고, 그 인과관계로 오늘날 조카와의 삼촌과 같은 그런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조카가 일부러 자신을 외삼촌인 스님을 죽이고자 해서가 아니라 과거의 지은 인연으로 스님께서 과거에 풀을 베다가 뱀의 목을 친 그러한 인연 가보로 금일 조카가 나를 죽이게 되는 그런 행동을 취하게 됐다는 것을 조카에게 깨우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너와 나 사이에 맺힌 원결은 모두 다 풀어졌다. 날이 밝으면 집으로 돌아가서 그동안 절에서 배우고 익힌 것으로 세상을 복되게 가꾸며 살아가야 하느니라 라고 일러주었다는 겁니다. 오늘의 이 사례처럼 지혜의 밝은 빛으로 과거에 맺었던 악업의 인연을 풀고 새로운 깨달음의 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거듭 정진해서 밝은 지혜가 드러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할 것이다 하는 그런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